오늘 말씀은 호세아서 2장 1절에서 13절입니다. 우리나라 어디서든 자주 접할 수 있는 아지랑이는 대기의 굴절 현상 때문이죠. 한낮 태양이 강하게 내리쬐을 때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지표면의 근처가 일렁거리는 현상입니다. 아지랑이 현상에서 공기의 온도차가 커지게 되면 신기루 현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신기루는 물체가 실제 위치가 아닌 다른 곳에서 보이는 현상이죠. 즉 공기의 온도차가 크고 불안정한 대기층에서 빛이 굴절되면서 만들어지게 됩니다. 신기루는 사막이나 극지방에서 흔히 볼 수가 있게 되어지죠. 이집트에서 사하라 사막으로 지날 때 넓고 또렷한 신기루 현상을 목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간혹 영화에서 보면 사막의 신기루를 오아시스로 착각해 신기루를 쫓아가다가 죽는 장면이 흔하게 나오죠. 마치 사막에 거대한 호수가 있는 것처럼 보이니 말입니다. 그러니 오아시스로 믿을 수밖에요. 사막에서 조난을 당하면 절대로 신기루를 따라가지 말라고 합니다. 그 길은 죽음의 길이니까요. 대신 높은 곳에 올라 주변을 살피면 실제로 인근에 바다나 호수가 있다고 합니다. 신기루 같은 실체가 아닌 허상을 따라가면 더욱더 방황하고 생명의 위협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허상인 신기루를 쫓으면 그 신기루가 그들에게 귀중한 생명수를 제공하는 호수로 보이기 때문이죠. 가서 보면 호수는커녕 오아시스는커녕 모래가 휘날리는 모래 언덕인데 말이죠. 신기루를 쫓는 사람은 결국 허탈해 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인생의 신기루와 같은 존재가 무엇입니까? 인생을 달콤하게 유혹하며 마치 풍요와 축복을 보장하는 듯한 신기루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상입니다. 오늘 말씀에 이스라엘을 유혹하는 자를 연애하는 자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연애하는 자는 바알을 의미하죠. 바알은 바로 바알 우상을 뜻합니다. 5절에 나는 나를 연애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저희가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느니라. 연애하는 자, 즉 우상은 그들이 원하는 각종 풍요를 제공하는 듯한 유혹을 함으로 우상을 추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우상을 따라 산 결과 7절에 저가 그 연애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저희를 찾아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하면서 우상의 실체를 폭로하고 있습니다. 우상이 풍요를 약속했지만은 막상 따라가 보니 그 결과는 nothing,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우상은 신기루와 같았던 것이죠. 오늘 말씀은 우상의 허구를 폭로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과 같이 신기루와 같은 우상의 현혹이 되어 우상을 따르는 자의 말로에 대해서 성경은 곳곳에 주의를 주고 있습니다. 삼손은 자신을 만족해하며 행복해하는 것은 이성이라고 하는 우상이 줄 것으로 알고 온 인생을 이성을 갈구하는 데 온 힘을 쏟게 되어집니다. 이 여자 저 여자를 쫓아 말이죠. 그는 들릴라라고 하는 여인과의 연애 속에 자신의 비밀까지 공개하며 사랑을 추구합니다. 그 결과 삼손은 그가 기대하던 만족과 행복을 얻었습니까? 아닙니다. 신기루였습니다. 행복은커녕 그 두 눈이 뽑히고 소 대신 연자 맷돌을 돌리는 비참한 신세가 되었으며 조롱의 대상이 되는 치욕스러운 자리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요한복음 4장에 사마리아 여인이 나오죠. 이 여인 또한 남자에게 인생을 걸었습니다. 남자라고 하는 우상에 그녀는 만족시켜주며 행복해 할 줄 알았습니다. 이 남자가 만족주지 못해 저 남자와 살고 그러다 보니 여섯 번째 남자와 살고 있었습니다. 주님은 그 여인에게 남자 우상은 결코 너의 목마름을 만족시킬 수 없다고 하셨죠. 오직 주님만이 너의 목마름을 해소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우상을 쫓으면 쫓을수록 목마름은 더합니다. 더욱더 걸걸대죠. 갈수록 피폐해집니다. 가룟 유다는 돈우상 맘몬을 숭배하는 자로 그것을 추구하면 출수록 그의 인생은 나락으로 떨어지고 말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바로 우상의 실체입니다. 성경은 우상의 유혹에 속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것을 허망케 하는 신기루와 같기 때문이죠. 주님만이 우리에게 참 생명과 만족을 주십니다. 하나님만이 말이죠. 그러므로 연애하는 자 우상을 따르지 말고 본 남편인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 속에 영혼이 쉼을 얻고 새 힘을 얻습니다. 삶의 은혜와 축복을 풍성히 누리게 되어지죠. 신기루와 같은 것에 속지 말고 실체 되신 하나님만을 추구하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겠습니다. 할렐루야.